자, 안녕하십니까. 맥머니TV 강한 주식 김봉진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가 좀 약세로 마감이 되었어요. 연초 이후 국내 증시가 좀 슬금슬금 내려오면서 재미없는 장이죠. 결국 여기가 일월 삼일 시초가인데 여기 이천구백삼십삼 포인트부터 본다면 지금 음봉입니다. 음봉. 그래서 지금 월봉도 음봉이지만 어쨌든 연초 시가 대비 아래에 있는 상황인데, 어, 어쨌든 국내 증시는 전체적으로 흐름을 놓고 본다면 상저하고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미 이날, 그 다음에 지난해 연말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 조정이 퍽 하고 들어오니까 굉장히 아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정신을 잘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시장을 억누르고 있는 부분이 결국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냐, 금리를 인상을 해서 유동성을 회수하게 되면 시중에 풀렸던 돈이 회수가 되니까 돈을 다 빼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자, 거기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오늘 일반 청약 마지막 날이었죠. 백조 정도에 가까운 돈이 쏠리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돈이 없다 보니까 그쪽으로 다 가다 보니까 오늘 외국인 기관이 뭐 이백칠십억, 사십오억 이렇게 한 삼백억 내외 돈으로 사고 팔고 했는데 시장은 일 퍼센트 가까이 밀리는 상황이죠. 시장 수급이 없는 상황에서 이거 미국 이슈에 한 방 맞아버리니까 시장이 확 하고 내려온 상황인데, 이거는 현재 해결 조짐이 충분합니다. 다음 주 되면 일월 에프오엠씨가 나오게 되는데, 오늘 시장에서 나왔던 일월 이십오 비피 정도 인상 가능성, 그 다음에 삼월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 이런 것들은 솔직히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연준 자체 성향이 시장하고 소통을 하면서 시장의 충격을 덜 하는 방향으로 금리를 인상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올리고 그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어쨌든 간에 다음 주 중반 일월 에프오엠씨 결과 나올 거고, 여기서 힌트를 잘 얻으면 삼월 달까지 막상 금리를 인상하고 하더라도 시장 충격은 덜하는 상황이 나온다라는 거죠. 여기가 해결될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국내 수급 엘지엔솔 쏠린 거는 이제 싫든 좋든 오늘 끝났고 이십칠일 날 상장되면은 끝나요. 어, 그렇게 되면은 따상을 할 가능성은 낮으니까 차익 실현 나올 거고, 그러면 그 돈 갖고 결국 다른 종목을 사게 되니까 시장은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죠. 큰 바닥 만드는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와가지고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 작년 십일월 삼십일 저점을 이탈하고 하더라도 겁먹는 자리가 아니고 요런 자리 밑에서는 다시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일월 작년 유월부터 내려왔을 때 되돌림이 오면은 종합주가지수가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되돌림이 나왔거든요. 그럼 여기서 저점을 이탈하고 올려주거나 이렇게 하고 하더라도 종목은 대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니까 그 부분을 잘 활용을 하시는 전략으로 놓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요새 시장에서 많이 약한데 그 중에서도 좀 강한 종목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약한 종목군들도 있어요. 근데 약한 종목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돼요. 왜냐? 강한 주식은 결국 바닥을 잡고 올라가기 때문에 얘들의 스타트, 탄생은 과대낙폭이에요. 과대낙폭, 단기간에 조정이 급락한 종목군들은 다시 빠르게 반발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뭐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시장 주가 흐름을 분석한 차티스트들의 공통된 의견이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놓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무지개 그래프를 놓고 분봉으로 놓고서 당일 뭐 시장에서 강한 종목군도 이렇게 찾아내고 하는데요. 반대로 놓고 볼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 나는 이런 분들의 투자 성향이 굉장히 좋아요. 뭐냐면 나는 절대로 손절 없이, 손절이 없어요. 그리고 나는 수익을 꼭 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럼 이런 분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닥에 있는 종목 찾아내든지, 그것도 아니라면은 분할 매수. 근데 분할 매수를 해서 끌고 가시려면은 투자 자금이 장기적인 성격을 가져가야 되고요. 이게 가려고 하면은 결국 나는 대출이라든지 신용이라든지 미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은 안 돼요. 이런 자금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로 끌고 갈 수 있는 안정적인 자금 성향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군들은 우리 흔히 말하는 시총 상위 종목군들, 돈을 잘 어느 정도 벌어들이는 회사들이 시장 상황이 안 좋건 그 다음에 이들 기업의 돌발 악재가 나왔을 때 그 하락을 이용해 가지고 매집을 한 다음에 충분히 끌고 가면 큰 수익을 뽑아낼 수 있는 매매가 되기도 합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때 보시면은 빨간색 점선을 이탈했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가 반발이 별로 안 될 것 같이는 보이지만 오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약 삼만 원. 그러면 오만 원에서 삼만 원이면 육십 퍼센트죠. 육십 퍼센트의 반등이 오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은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레드선 점선을 이탈했을 때 지켜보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왔을 때 매수. 그 다음에 여기는 이탈했죠? 대기, 다시 들어왔을 때 이 차 매수. 그러면 동일 금액을 사면은 나의 평균 매입 단가는 중간 지점. 바로 본전 찾고 위로 날리게 되는데, 이 안에서 만들어진 주가는 대바닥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의 수익을 뽑아갈 수가 있죠. 자, 그럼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년 연말에 한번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다시 한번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으로 회귀가 됐을 때 이 차 매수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 셀트리온 관련 업체들 있죠. 셀트리온 상장 계열사들. 오늘 반등을 했긴 했는데 어쨌든 시장에서는 지금 뭐냐, 회계 처리 이거 위반 여부 안건 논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증권거래소도 한국거래소 쪽에서 심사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바로 급반등이 나올 것이고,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질질 끌면서 올라가겠죠. 근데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어쨌든 뭐 이쪽에서 경고를 먹고 벌금을 먹고 하더라도 역발상으로 생각한다면 우리가 만약에 실적이 좋고 주가가 날아갔을 때는 결코 이런 자리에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매매법은 오히려 사람들과 하고 반대로 시장에서 관심받고 위로 튀는 종목이 아니라 시장에서 소외받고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종목 중에서 진짜 돈 벌고 망하지 않을 회사들, 이런 회사들의 주가를 한 번, 두 번 사서 다시 이 년, 삼 년 들고 가가지고 사만 원 했던 주가가 십육만 원, 십팔만 원, 네 배, 다섯 배 올라갈 때까지 끌고 가는 매매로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일단은 반등을 충분히 확인하고 공략을 하는 게 좋고요. 혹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힘드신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는 매도할 자리는 아니다. 이거를 설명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건설사 쪽에서 오늘 삼부토건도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뭐 일단 대표적인 시장 이슈 종목이죠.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이거 지금 아이파크 얘가 공사 붕괴 이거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건설 쪽 전체적으로 막 얘기 나와가지고 막 국회의원부터 해가지고 이거 지금 면허 취소해야 된다부터 해가지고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내려오는 거예요. 당연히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했던 주가가 지금 만 오천, 만 육천 원까지 내려왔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하나요? 에이치디씨 저쪽에서 자사주 백억 매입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돈은 움직이는 이유가 명확해요. 싸면은 매수가 들어오는데 이거는 잘 인지를 해야 될 게, 우리가 일반인처럼 그냥 주가 떨어져서 싸다는 개념이 아니고 충분히 기업이 갖고 있는 자산가치 감안해 봤을 때 싸다, 이 회사 청산했을 때 싸다, 그런 가치가 있는 사람들만 이런 자리에서 자 눈여겨보고 다시 안으로 회귀했을 때 매수 했으면 큰 수익을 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무조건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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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내려가네, 아우 잘 팔았다. 근데 위로 탁 올라가면은 후회하는, 이게 일반인들 매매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안 당하려면은 잘 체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주가는 남들과 같이 안 가도 충분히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시점에서는 좀 더 보유를 해야 되고, 위로 충분히 반등이 오면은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볼 수 있는 단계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근 시장에서 낙폭이 좀 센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이런 종목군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주식의 이제 히든 종목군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방송을 해가지고 강한 종목이 뭔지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 다시 앞 방송 보시고, 그것도 귀찮으시면 지금 보시면 됩니다. 분봉상 어쨌든 강한 종목 단기간에 빨리 올라가고 확 올라가고 그 다음에 뉴스가 붙더라도 재료가 확 살아나는 이런 게 보라색 라인 돌파하는 시점이거든요. 오늘 개장 초반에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어쨌든 블리자드 인수한다는 이런 얘기가 들려죠. 팔십이 조짜리예요.
엠에스가 블리자드 인수, 요런 것들 때문에 국내에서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거 조금씩 움직였거든요. 그 중에서 앱코라는 종목은 개장 초반 거래 딱 실리면서 보라색 돌파 단박에 갔죠. 이게 보통 십 퍼센트 정도 튀었다가 다시 제자리. 자, 이렇게 되면은 위에서 산 사람은 십 퍼센트 내려가니까 손절을 쳤을 텐데 그게 아니고 다시 기다렸다가 보라색 재돌파에 매수를 했으면은 오늘 상한가까지 단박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었죠. 같은 뉴스하고 재료인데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는 결국 주가가 만들어낸 확률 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잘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은 바로 요겁니다. 이차전지 관련 업체이고요. 그 다음에 생산시설 투자 소식이 오늘 강하게 움직였는데 사실 이 종목은 개장 초반 튀었다가 다시 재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내일 개장 이후 위로 가게 되면은 여기 위에 있는 자, 그 다음에 초록색 라인, 그 다음에 노란색 라인까지 목표가 잡고 충분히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입니다. 특히 이 종목은 외국인 기관이 계속 매도로 들어왔다가 이제 매도를 안 하고 완만하게 있는 상태거든요. 매수 조금만 들어오면은 바로 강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장에서 따끈한 이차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이 조금 약할 때는 개별주들의 움직임이 강하거든요. 그 사실 이 종목은 전일 장 마감 때 단박에 한번 시세를 한번 줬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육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입니다. 단박에 수익을 줬고, 그 다음에 다시 밀렸지만 오늘 개장하고 다시 복귀한 다음에 보라색에서 초록색 라인, 보라색에서 초록색 라인 이렇게 가고 있는 회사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 전 세계적으로 피엔에이, 자, 피엔에이는 펜토스 핵산, 요게 뭐냐면 유전자 변이 검출에 있어서 필요한 유전자인데 요거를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어, 유일한 업체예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을 충분히 눈여겨보시다가 내일 자, 보라색 라인 다시 돌파하면은 목표가 잡고 충분히 빠른 시간 내에 수익을 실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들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일칠구 공구팔일로 강한 주식 또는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이 종목을 매수하실 수 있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시장이 좀 약하고는 하지만 시장 관련해서 충분히 기회로 살릴 수 있는 시기이니까 잘 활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